<laughs> 46기 안승일이라고 합니다. 승일셀 셀리더고요. 새벽이슬 소속이에요. 다들 지혜롭고 마음도 넓고 그런 사람들만 있는 셀인 것 같아요. 또 모임의 시작과 끝을 챙기기만 하면 나머지는 셀원들이 알아서 다 하고 있습니다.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. 하나님이 이끌어주시면 돼요. 내 패턴을 좀 깨보자. 내가 맨날 하던 대로만 살면 계속 하던 대로밖에 안 되니까 그러지 않은 선택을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러던 차에 이제 권유를 받아서 하게 됐습니다. 분위기가 정말 너무너무 좋고 사람들 함께 찬양할 때 은혜가 정말 많고 또 지휘자님 너무 재밌게 잘해주시고 노래 못해도 와도 됩니다. 요즘엔 책만 많이 읽는 것 같아요. 책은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 읽습니다. 심리학 책인데 감정이 상처가 되기 전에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거랑 다른 얘기를 많이 해줘서 뼈 때리는 책. 해외여행 가고 싶어요. 일본 가고 싶어요. 맛집 다니고 싶고 그냥 거리를 걸어 다니는 게 되게 좋아요. 도쿄. 그리고 일본인인 척하기? 일본어 조금 할 수 있어서. はじめまして、승일と申しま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 예전 같은 예배와 모임들이 있었으면 좋겠고, 송구영신 예배 칸타타를 19년 했을 때 너무 좋았거든요. 꼭 하고 싶은데 못하게 돼서 너무 아쉬워요. 지휘자님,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오래오래 함께해요. <laughs>